부당한 저자 표시, 즉 제자 논문 가로채기 제일 저자로 썼다라는 얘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논문을 작성할 때 이공계에서는 공동연구자들끼리 예, 논문 작성에 대한 기여도를 따집니다. 아, 그래서 연구재단에서 어, 이런 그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. 이공계의 경우 대학원생의 학위 논문 연구가 또 대부분의 이공계 논문은 지도교수가 수주해온 국가과제나 연구과제로 수행이 됩니다. 그거를 학생들과 같이 수행을 해서 그 학생들은 그 세부 과제로 진행을 하다가 발전시켜서 본인 학위 논문으로 가는 게 이공계의 일반적인 발표 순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구가 지도교수가 수행하는 연구과제의 일부분인 경우가 대부분으로 지도교수 대학원생 간 기여도를 고려하여 일저자를 결정해야 함.
네.
이게 연구재단의 지침임을 말씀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여기까지 하시고 한번 계속 질의가 있을 테니까요.
예.
이 정도.